팬데믹 공포, 팬데믹 선언 고민 중인 세계보건기구. 코로나19는 세계 대유행으로 가는가? 팬데믹 선언 고민 중인 세계보건기구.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가 세계 대유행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닌지 공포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어요. 코로나19의 팬데믹 공포가 미국 증시를 덮치더니 아시아 시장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인 전염병 대유행을 말하는 팬데믹. 이러한 팬데믹의 공포가 글로벌 금융시장을 덮치고 있어요. 미국, 중국, 일본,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등 GDP 상위국 모두 지역사회 감염 방지와 사투 중이죠. 이런 상황에서 WHO는 코로나19는 아직 세계적 대유행 아냐, 대비는 해야 라는 다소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태리 등 서방 국가들의 전파가 일어나면서 이미 세계적으로 유행되는 조짐이 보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WHO는 코로나19에 대해 아직 세계적 대유행인 팬데믹으로 보고 있지는 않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2월 27일까지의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현황 보시죠. 확진 환자 82,000명, 사망 2,800명, 발생국가 42개국이죠. WHO 테워드로스 사무총장은 이탈리아와 이란, 한국의 갑작스러운 감염자 증가가 매우 우려된다 하면서도 WHO의 평가에 따르면 팬데믹 상황은 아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팬데믹이라는 단어의 사용 여부는 바이러스의 지리적인 확산과 질병의 심각성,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 등에 대해 평가에 근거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팬데믹이라는 단어 사용은 사실에 맞지 않고 두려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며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면서 억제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은 그리 녹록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이자 억만장자 빌 게이츠가 코로나19에 대해 우리가 우려해온 1세기에 한 번 나올 팬데믹, 세계적 유행병일지 모른다고 주장을 하기도 했죠. 앞서 말했듯이 이미 환율 및 증시는 팬데믹 공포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세계적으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인 것은 부인할 수 없어요. 그래서인지 전 세계가 이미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 공포에 빠진 것 같아요.
하지만 대유행이라는 단어를 부주의하게 사용하는 것은 실질적인 이점은 없지만 불필요하고 정당하지 않은 두려움과 낙인을 증폭시키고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측면에서 상당한 위험이 있어요. 또한 지금의 단계가 바이러스를 제어할 수 없다고 볼 수 없다는 거죠. WHO의 6단계 대유행 단계까지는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래서인지 WHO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 19는 아직 지속적이고 집중적인 공동체 전염이나 대규모의 심각한 질병이나 사망의 단계로 들어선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현재 우리나라도 심각한 국가재난 상태죠. 한국에 대한 JP모건의 예측은 3월 20일 정점으로 최대 1만 명이 감염될 거라는 예측을 내놓았어요. 하지만 이는 최악의 경우를 산출한 결과이고 정부의 적절한 대응이 이루어지고 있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보건의식으로 한국은 안정세를 찾을 거라 예측하는 게 주류이죠. WHO도 모든 시나리오를 검토하며 안주할 시간이 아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경계의 시간이라고 말했어요. 세계 확산을 막는데 WHO는 모든 국가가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환자를 격리하고 접촉을 추적하고 양질의 임상치료를 제공하고 병원 발병을 예방하고 지역사회 전파를 예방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이미 세계적 재앙으로 팬데믹을 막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협조해야 하는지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요. 이런 세계적 노력에 저희도 협조를 해야 하고 하나된 모습을 보여야겠죠. 세계 선진 구성원으로 협조하며 국내에서도 정부 시책을 따르는 모습이 중요해요. 우리 또한 지금의 상황을 엄중히 생각하고 정부의 의지를 믿고 국민들이 하나 되어 위기를 극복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마스크 쓰기, 손 씻기, 자발적 운동생활, 빨리 이번 사태가 마무리되길 희망합니다.